제가 지금 한섭 불멸입니다. 이야기를 하자면 맨 처음에 제가 이 계정으로 보여드리면 이것도 제 계정인데 에피소드 액트 투 때 시작을 했어요. 브론즈부터 올라왔죠. 실버까지. 실버 찍고 그 다음 액트 때 골드까지 찍었고 그래서 이제 골드 삼까지 찍고 이제 플레를 찍었어요. 사람들이 부계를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이 계정을 이제 만들게 된 건데 이 계정이 이때부터 했거든요. 보이시죠? 부계를 만들어서 다이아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본계 엠엠알보다 내가 실력이 늘었으면 부계를 만들면 다시 엠엠알을 좋은 엠엠알을 가져갈 수 있어서 내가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다? 부계를 만들어 보는 걸 저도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다이아 쟁이가 되었죠. 이때가 에피소드 쓰리 때까지가 초월자가 없었어요. 이거 다이아 바로 위에가 불멸인 다이아 삼이었어요. 이때가 육, 에피소드 육 때 이때 아섭을 하고 이때 다시 한 섭을 해서 불멸을 찍어야 되겠다 해서 불멸 딱 찍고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제 불멸 영상입니다. 브론즈부터 불멸까지 찍었던 그 영상에 나오는 불멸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불멸 찍어야 되겠다 해서 하고 이렇게 불멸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브론즈 때 에임 루틴 안 했어요. 브론즈 때 게임을 그냥 오인 큐, 삼인 큐로 재밌게 게임했어. 뭘 늘린다기보다는 그때는 그냥 챔프를 알아야 돼. 그냥 스킬을 알아야 돼. 그냥 샷보다는 그냥 좀 스킬을 알아야 된다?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좀 실버를 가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만약에 아이언 브론즈에 있다 그러면 헤드라인을 잘 잡고 다니는가를 좀 생각하기는 해야 돼. 왜냐하면 이게 헤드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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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뭐 좀 뭔가 이렇게 걸어 다닌다. 이걸 고쳐야 되기 시작합니다. 이걸 고치는 방법? 진짜 간단해요. 그냥 사격장 치면 됩니다. 이것만 쳐도 헤드라인이 좋아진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간단하죠? 백 개 처치, 뭐 어려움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가만히 서서 이렇게 헤드라인 연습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헤드라인 이렇게 가는 거. 누가 어려움 스물세 개를 쳐야지 프로들이 스크림을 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려움을 치기 시작했어요. 가만히 서서. 근데 나는 셰리프로 스물세 개? 못 쳐, 못 쳐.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치진 못했습니다. <laughs> 어려움을 헤드라인 연습하는 거고 서칭 연습하는 건데 다섯 번 정도 치면 평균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최소와 최대가 나오잖아. 그러면 그걸 중간을 정해. 그러면 그거는 무조건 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쳤거든요. 저는 그때 열다섯 개였어요. 그렇게 어려움을 치다가 그러고서는 이제 무슨 연습을 했냐. 팬텀을 들었습니다. 한약 무제한 끄게 만들었어요. 곧 이십 리터를 해서 앉아서 스프레이 연습을 했어요. 최대한 헤드로 가게 이렇게 숨어 맞을 때까지 했어요, 그냥. 그러고 이제 십 리터로 땡겨요. 그러고선 이 원 안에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를 좀 아시면 좋아요, 이거를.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이거를 연습하는 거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오케이, 다 들어갔다. 그리고 다 가까이 가서 구경 좀 해주고 음 잘했네 오늘도. <laughs> 어 음 만족스럽구만 이러고 <laughs> 이렇게 다시 가서 스프레이 연습을 했습니다. <laughs> 무조건 가까이 가서 확인해야 돼. 어 이거 잘 맞았네. 이거 음 만족스럽군. 그러고서는 이제 이런 거를 넣었던 것 같아. 여기서 저희가 조금 뒤치 맞을 일이 조금 생기잖아요. 그래서 무슨 <laughs> 연습을 했냐면 이거 연습을 했어요. 헤드라인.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게 여러분들 생각보다 도움이 좀 돼요. 왜냐하면 이게 헤드라인을 이렇게 연습하는 거잖아요. 돌리는 거를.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돌리잖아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습했었고, 적을 잡는 이유였지만 이게 생각보다 필요한 게 이런데 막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이렇게 째다가 이렇게 바꿔가지고 막 째고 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째고 막 이렇게 휙휙 바꾸잖아요. 이거를 조금 연습이 됐다? 이런 것들이. 그러고서는 이제 제가 아 진짜 프로 하고 싶다. 그때가 한 이제 다이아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임 루틴을 뭘 했냐면, 자, 백 회 처치 열다섯 번, 어려움 서른 번, 데스매치 다섯 번을 매일매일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쏴도 되고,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리죠? 이걸 하면. 지금 시간이 안 나오는데 원래 시간을 좀 맞춰서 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열다섯 번이잖아요. 그러면 열다섯 번을 쭉 하다가 이제 좀 줄여. 아, 백 개 처치 시간 맞으면 시간 정해서 그 시간에 맞게 하면 그만하고, 어려움도 밴달 팬텀 셰리프를 각자 했거든요. 그래서 밴달 팬텀 셰리프 내가 치는 거 개수만큼만 치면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데스매치도 밴달 두 번, 팬텀 두 번, 마지막에 밴달 한 번, 이렇게 데스매치 다섯 번은 거의 안 줄였어요. 그렇게 했었고, 그 다음 루틴이 쉬움을 가요. 이렇게 치는 거였어. 이렇게 에임, 걷기, 에임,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어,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좀 찍샷 이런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무빙으로 잡는 거, 찍샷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잡잖아요. 좀 이런 느낌? 이건 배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다음은 보통으로. 보통은 빨리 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Aim searching, aim searching, aim 가고 무빙, 에임 가고 무빙, 이렇게 연습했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one tap 못 내면 스프레이를 긁어야 되잖아요. 무빙으로 이렇게 싸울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다 헤드로 잡진 않잖아요. 스프레이를 긁잖아요. 그거 연습하는 건데요. 보통에서 헤드 이렇게 때, 이렇게 헤드 다 맞으면 안 되는데, 헤드가 안 맞으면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무슨 말인지 알겠죠? 헤드 스프레이, 헤드. 근데 헤드를 엄청 빨리 치는 게 중요해. 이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느리게 치는 게 아니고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프레이, 헤드 스, 헤드, 헤드, 헤드를 빨리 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거의 스물다섯 개씩 쓰면 돼요. 이렇게 연습하면 진짜 많이 늘어요. 그 다음 루틴이 이제 초월자에서 불멸 일을 찍고 불멸 이상이 찍고 싶어가지고 이제 연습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평가를 받았어요. 이제 만세 브레이킹을 버려야 된다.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썼던 거를 이렇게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걸 연습했어요. 이거를 연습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이게 백회 처치를 안 하고, 아 이거는 진짜 아무, 아무한테나 얘기 안 해주는 건데 저희 시청자니까 알려드리는 건데,
무덤으로 보내버려.
데드록을 이렇게 하면
끌어당긴다.
이렇게 한 마리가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길게 에이디로 잡았어. 이거부터 연습했습니다. 근데 에이디를 해야 되는 이유, 만세랑 아이디랑 다른 이유가, 만세는 이게 바로 내가 무빙 수정이 불가능해. 이거를 에이디로 눌러보면 알 거야. 이거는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좀 바로 무빙 수정이 바로 가능하거든요. 안 쏘고 바로 수정도 할 수 있고. 근데 만세 브레이킹은 바로 교정이 안 돼. 무빙 교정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에이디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에이디, 에이디로 멈추고 에이디로 멈추고 에이디로 멈추고 에이디로 멈추고 이렇게 하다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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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데스매치를 했습니다. 데스매치를 에이디 브레이킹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지요. 그러고서는 이제 보통으로도 에이디 브레이킹 연습했고요. 에이디 브레이킹, 에이디 브레이킹, 에이디 브레이킹 하고 중간으로 돌아오고 에이디 브레이킹 하고 중간으로 돌아오고 에이디 브레이킹 하고 중간. 다시 에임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에임 정리하면서 하는 걸 연습했습니다. 에이디 브레이킹 연습으로. 참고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저의 에임 순서지 여러분들은 필요하신 걸 뽑아 쓰시면 돼요. 아, 내가 지금 이게 필요하다. 아, 나 지금 헤드라인이 안 된다. 그럼 헤드라인부터. 어, 내가 스프레이가 잘 안 된다. 그럼 스프레이를 뽑아서 스프레이를 연습하는 것만. 이런 식으로 뽑아 쓰시면 돼요. 그게 정말 베스트. 지금 필요하신 거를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디 브레이킹이 필요하다? 그럼 에이디 브레이킹 연습법을 뽑아 쓰시면 너무 좋겠죠?
너무 좋은 에임 루틴이 되겠죠? 그 다음이 네네 선생님, 지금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불멸을 찍고서는 스크림 하면서 하는 루틴. 맨 처음에 이제 사격장을 들어와요. 그러면 이거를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요거 치고 중간 거 치고 중간 거 치고 한 칸씩 넘기면서 에이디 braking 이렇게 그냥 손 푸는 거, 그냥 아무거나 치는 게 아니고 치고 싶은 거에 에임을 두면서 에이디 breaking을 연습하면서, 그 다음에 스프레이가 처음 세 칸이 별로 안 튀잖아요, 발로란트는. 그러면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적을. 보이시나요? 이거를 이렇게 연습해요. 이것도 실전에서 많이 유용하거든요. 이렇게 연습해놓으면, 이거 스프레이 감을 익혀놓으면 또 실전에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적을 이렇게 쏘기도 이렇게 쏘기도 하거든요. 두 명이 내 눈앞에 이렇게 있어. 그럼 이렇게 쏘기도 하고, 만약에 가능하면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세 명까지 잡는 거 연습하다가, 그러고서는 아까 얘기했던 저는 이것도 손 푸는 걸로 이렇게 팔 가동 범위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해주고, 그리고 꼭 칼질 한번 해주고. <laughs> 그리고 요즘 백회처치가 더 시간초가 안 나와서 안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틀어서 보통 에이디 breaking으로 쳐주고, 요즘 저는 보통을 스물아홉 개 서른 치면 넘어갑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거예요. 쉬운 거 아니에요. 못한다고 좌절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러고 어려움을 가서 어려움 중간에 놓고 스물세 개를 치면 넘어갑니다. 이제 데스매치를 보여드릴 건데, 데스매치를 여섯 번 하거든요. 요즘은 여섯 번짜리 하기 전에 세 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데스매치는 딱 세 번 해요. 딱 세 번 하는 이유가 밴달, 팬텀, 셰리프. 세 판 할 때는 연습보다는 다 잡는다는 느낌으로 다 죽인다, 다 내가 죽인다, 그냥 다 잡아버릴 거다, 좀 이런 느낌으로 하거든요.
어떻게든 그냥 적을 잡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처럼 한 저는 일, 이, 삼 등 정도 하면 넘어갑니다.
다들 수고했어.
여섯 번의 데스매치는 또 따로 하거든요. 여섯 번의 데스매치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두 발만 쏘고 무빙. 절대 스프레이를 안 긁는 거예요. 두 발만 쏘고 무빙을 밴달 팬텀. 두 번째는 한 발만 쏘고 무빙. 무조건 한 발이야. 스프레이 절대 no 스프레이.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처럼 그냥 다 잡는 거야. 다 일 등 무조건 하는 거예요. 스프레이도 긁고 그냥 잡는 게 우선적으로 해서 밴달 팬텀. 이렇게 여섯 번을 또 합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데스매치 세 판 하고는 경쟁전을 돌리고 경쟁전을 끝나고 데스매치 여섯 판을 또 따로 해요. 지금까지가 저의 에임 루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많이 유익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많이 가져다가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유리의 에임 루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